네, 이제 삼 대 삼 킹덤언더파이어 팀배틀 세 번째 경기. 네, 그레이 일일사일 대 만두의 경기입니다. 먼저 그레이 일일사일이 인간연합이네요. 열두 시 그레이 일일사일 빨간색 인간연합, 그리고 여섯 시 암흑동맹 만두 보라색. 네, 이 Alternative라는 맵이 맵 자체는 네, 나쁘지 않은데 이 성벽을 따라서 이상한 네, 애들이 유닛들이 빙글빙글 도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좀 불만이 있는 분들이 많은데 이 그레이 일일사일도 그 중에 한 사람입니다. 특히 이 여섯 시 쪽 성벽 여기에 네, 유닛들이 이상하게 많이 끼더라고요. 네, 물론 뭐 여기도 마찬가지긴 한데 이쪽에서는 안 그런데 이쪽에서 많이 그러고, 또 유닛들이 뭐 여기서 이렇게 빙글빙글 도는 건 똑같아요. 앞, 랠리를 무조건 앞마당으로 찍고 한번 가야 돼서 네, 그 점이 진짜 안타까운 맵입니다. 근데 다른 맵도 다 이렇게 생긴 거 있거든요. 타워크로스도 이렇게 생겼는데 그냥 그거는 다 애들이 잘 다니는데 이, 도대체 이 게임을 네, 뭐 어떻게 만들어서 그렇게 된 건지 잘 이해가 안 됩니다. 그리고 만두가 생더블을 안 했어요. 생더블 안 하고 몰래 멀티 아니면 일워캠 멀티, 네, 좀 빠른 멀티를 생각하나요? 네, 안정적으로 하네요. 일단 빠르게 포트리스 하기보다는 네, 빠르게 포트리스 하기보다는 챔버 지으면서 안정적으로 하고 있어요. 이러면은 그레이 일일사일이 멀티를 먼저 가네요. 네, 타워를 강제하지, two barrack으로 타워 강제하는 척하면서 멀티를 자기는 가져갈 것 같아요. 그리고 만두도 이거 봤으면은 네, 타워 지을 필요 없죠. 네, 챔버만 올려주고 네, 멀티 가야죠. 이거 타워를 짓나요? 아, 이거는 별로 안 좋은 판단 같은데 네, 이거 그냥 위험용 two barrack이거든요. 네, 멀티 하는 거를 봤었어야 되는데 이거 봤나요? 네, 보네요. 그러면 네, 타워 하나만 짓고 짓던 거는 어쩔 수 없고 그냥 바로 멀티, 아, 예, 취소하네요. 네, 좋아요. 판단 좋습니다. 빨리 멀티 해야죠. 멀티하고, 네, 뭐, 오크 뽑아놓은 걸로 압박하러 가야 됩니다. 그쵸? 그리고 아, 워캠프가 아직 하나였네요. One 워캠 one chamber. 그래서 워캠프 하나 더 늘리나요? 아니면 triple? Triple 가나요? 설마? 이거 일꾼 죽여주면 개꿀이죠. 일꾼 죽을 것 같아요. 갑자기 렉이 갑자기 렉이 생겼는데 일단은 이거 싸워도 이기긴 하거든요. 싸우는 게 어떨까 싶은데, 예, 싸워도 이깁니다. 근데 잘 펼쳐서 싸워야 돼. 그냥 <laughs> 싸우면은 지고. 예. 만두가 워낙 멀티를 잘 하니까 그거에 맞춤. 네, 근데 일꾼을 두 마리나 잡은 것 같아요. 만두. 좋네요. 멀티를 최대한 늦췄습니다. 늦출 수 있는 만큼. 그래서 멀티를 훨씬 늦게 지었는데 완성은 먼저 시켰죠. 그리고 네, 러셀런트 찍혀있고, 만두는 로리 하나 찍었나요? 네, 로리 하나 찍어야 되는데 지금쯤은 찍어야 되거든요. 그러면 타이밍 한번 훅 갈 수도 있어요. 로리 하나 찍어야죠. 예, 그쵸. 로리 하나 찍었고, 예, 그레이 일일사일은 혹시 triple 체크하러 갑니다. 네, 치열한 오크와 워리어의 정찰전. 어, 근데 이거 오크가 잠시 집을 비웠는데 워리어가 네, 타워 하나인 거 보면은 일단 가드 포스트 지었고, 캐슬이나 킵은 네, 캐슬 업그레이드 안하고 계속 킵 상태로 유지 중. 그리고 blacksmith 아처 사거리업을 먼저 했네요. 네, 이러고 캔들은 만두 거의 완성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테크는 만두가 훨씬 빨라요. 그리고 로리 하나 나왔고 러셀도 방금 나왔네요.
아, 근데 이게 로리아나가 러쉬를 가나요? 이거는 위험한데? 네, 가다가 또 죽을 수도 있거든요. 아, 러쉬 가는 게 아니라 멀티를 위해서, 네, 혹시 warrior가 있나? warrior 병력을 싸먹으려고 가는 것 같아요. 네, warrior는 이미 빠졌죠. Castle 올라간 그레이 일일사일, 그리고 Unholy 벌써 완성시킨 만두. 속도가 굉장히 빠르죠. 이거 파울레스트 없이 하는 것 같은데, 네, 파울레스트 없죠. 네, 영웅을 빠르게 확보할 생각인 것 같아요. 그러면서 아홉 시 두 번째 멀티. 맵을 굉장히 폭넓게 쓰고 있습니다. 네, 그레이 일일사일은 여기 통로를 만들어 두려는 모습. 일단 이후에 추가 정찰은 없이 castle 업그레이드하고 barrack을 하나 더 늘렸네요. 그러면서 어, warrior 바로, 예, warrior랑 아처랑 섞어서 쓸 생각인 것 같아요. 그러면서 menagerie, 그리고 courtyard 짓나요? 아니면은 다른 생각이 있나요? 네, 멀티 체크 꼼꼼히 해주고 있는 만두. 그러면서 뱀파이어 하나 뽑았네요. 그리고 Abyssal Gate, Twisted Mansion은 본진에서 굉장히 특이한 build 배치입니다. 음, courtyard, 네, 짓고 있네요. 네, 그레이 일일사일도 일단 tech 속도를 맞추기 위해서 빠르게 가고 있긴 합니다. 음, boneyard 벌써 짓고 있죠. 네, 이러면은 영웅 자체는 암흑동맹이 훨씬 빨리 나올 확률이 높아요. 그리고 정찰을 미리 차단한 만두. 그레이 일일사일도 혹시나 러쉬가 올까봐 일단 빼줬는데 이건 사실 압박을 위한 액션인 것 같아요. 네, 압박을 위한 액션이었던 것 같고, 이렇게 제이멀티가 잘 돌아가면은 이제 영웅을 위한 mana도 금방 모이죠. 지금 릴리를 생략한 단계이기 때문에 지금쯤은 이제 파울레스트를 지어야 될 것 같은데, 네, 셀런트가 정찰 중. 파울레스트를 아직은 생각이 없나요? 그래서 공이업 해주고 있고, boneyard 완성됐는데 이거 완성되자마자 네, 아마루아, 네, 그죠, 파울레스트 지어야죠. 아마루아를 생각하나요? 리히터가 좋아 보이는데, 네, 아마루아를 할 생각인 것 같아요. 아직 안 찍히는 거 보면, 네, 리히터 했네요. 네, 리히터가 좋습니다.
그러면서 선멀티 준비하는 그레이 일일사일. 그리고 어, 특이하게 courtyard를 두 개 올렸어요. 바로 storm을 바로 쓰네요. Lord Castle은 완료했고 아직 발러나 코브는 없는 상황. 그러면서 열한 시, 다섯 시 멀티 두 개 또 동시에 가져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만두. 그 리히터가 나오면은 아, 이 chamber를 여기다 지금 길이 막혀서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네, 일단은 뭐 파울레스트와 Spore Plant, Demon's Lair 준비하고 있나요? 네, Demon's Lair 준비해야 되거든요. 어 근데 그레이 일일사일이 역시 나왔습니다. 이거 뒤에서 싸먹혀요, 잘못하면. 네, 이거 이 병력들이랑 만나거든요. 이거는 네, Dark Elf 부대가 이길 것 같아요. 버서크가 안 돼 있어서 네, 역시 이쪽 멀티도 했고 여기는 벌써 완성. 네, 워리어가 만두가 슬슬 질 수 없는 환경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거 Demon's Lair 근데 해서 그거 해야 되거든요. Mana Vortex. 네, 이거 리히터 나왔는데 발러가 이제 완성됐죠? 이러면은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 일일사일 영웅이 나오면 게임이 끝날 확률이 커요. 만약 만두가 바로 러쉬를 간다면. 근데 바로 러쉬 안 가고 막 시간 주고 이러면 에 만두 테러 준비까지. Demon's Lair를 왜 안 짓죠 근데? Demon's Lair 지어야 되는데 디리저블 해서 선멀티도 먹고 Demon's Lair도 하고 다 해야 됩니다. 빨리빨리. 예, 음, 아마 그게 나오겠죠? 박쥐 박쥐 빨리 뽑고 빨리 가야 돼요. 시간 주면 안 좋습니다. 아 근데 선영웅이 네, 캐저가 아니라 큐리안이네요. 이러면 Mana Vortex가 더 중요해요. 그쵸? Demon을 빨리빨리 진작에 많이 모았어야 되는데 어차피 그 전에 타이밍이 나와서 러쉬 갈 수 있긴 한데 맵을 굉장히 넓게 쓰고 있는 만두. 근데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리히터가 나왔는데 러쉬를 안 가요. 빨리 가야 돼. 그러면서 예, 추가 영웅 찍고 에, 아, 또 어디 가나요 이거. 빨리 들어가야 되는데. 볼텍스 up은 일단 좋은데, 예, 디리저블로 공이업 불화살 아처 준비하고 있는 일일사일. 근데 아처 수보단 아직 워리어가 많아 보이고, 큐리안이 예, 이러면 나오거든요. 아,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은데. 예. 그러면은 영웅은 빨리 뽑을 필요가 없었죠, 솔직히 말하면. 네, 물론 없는 것보단 낫겠지만. 아마루아 리플 동시 생산. 왜 여기 본진 금 일꾼을 다 뺐죠? 네, 굉장히 특이하게 일꾼을 배치하는 만두. 본진에 있는 거를 빼고 앞마당에 있는 거를 이쪽으로 옮기네요. 이렇게 되면 큐리안이 공짜로 나왔습니다. 네, 별 피해 없이. 네, 본드래곤은 만화가 이제 꽉 찰 정도로. 파울레스트에서 네, 뭐 뽑아서 하는 게 없죠. 영웅 두 마리를 다 기다리나요? 이거는 별로 안 좋은데, 이러면 영, 오히려 먼저 치고 나옵니다. 네, 마나 빨리 빨아야죠. 네. 그리고 뱀파이어는 cloaking 해야죠. 뭐 하나요? Cloaking 안 하나요? 네, 일단 파이어리는 대박. 네, 파이어리 대박. 러셀 죽었고, 네, 캐저가 없네요. 캐저가 지금쯤 찍혀 있었어야 되는데, 이러면 릭블이랑 아마루아 나오면은 끝날 것 같아요. 네, 릭블로드까지 나왔죠.
큐비아는 에너지가 없는데 이플로드도 에너지가 없는 건 마찬가지고, 아마루아가 얼른 나와야 되는데 아마루아 나왔네요. 이플이랑 리히터가 많이 상했죠. 일단 어찌저찌 막은 그레이 일일사일. 클레릭이 사실상 경기가 조금 어려워졌죠. 이게 블랙 와이번이 가드 포스트를 못 부셔요. 수리가 많이 붙으면은 진짜 무력하더라고요. 본드래곤 하나가 꼭 필요합니다. 근데 지상병력이 받쳐줘서. 네, 일단 캐저는 나왔는데 용은 여기 소환됐네요. 캐저 어디 갔죠? 여기 있네. 그레이 일일사일 이번 경기는 좀 힘들어 보입니다. 만두의 속도가 워낙 빨라서 네, 이거 뭐 얘네도 거의 재활치료가 끝났어요. 펜타그램 사실상 이 문라이트가 지금쯤은 찍혀야 되는데 이 아처들은 아마루아 밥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 차 drop, 이번에는 본진으로 떨어지겠죠? 업그레이드는 뚜껑업이 뚜껑업까지 완료됐고 리치를 거의 무한대로 생산하고 있네요. 근데 이거 그냥 아마루아로 쳐들어가면 리치가 공짜로 잔뜩 생기는데 본진에 drop, 네, 이쪽에 guard post가 많고 뚫기 좀 힘드니까 본진으로 drop을 가서 일꾼 피해까지 많이 줬습니다. 사실 이 병력은 네, 진짜 다 죽어도 돼요. 다 죽어도 이렇게 일꾼만 잡아주면은 휴먼의 미래가 없습니다. 그냥 계속 갖다 던지고 영웅만 잘 살려서 마지막 한타 때 wyvern을 막 세 개씩 약 생산해놨네요. 여기는 하나도 안 돌아가는데 이쪽 멀티를 네, 여기를 뚫어서 가져가는 그래 일일사일 선멀티도 복구하면 좋을 텐데 그럴 여력은 아직 없겠죠? 일단 영웅들이 아직 출발 안 했네요. 네, 아마 인구수가 꽉 차서 일꾼을 죽으라고 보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러쉬가 될 것 같은 러쉬 리히터도 이제 거의 다 복구가 됐죠. 에너지는 꽉 차 있고 여기서 이제 최후의 싸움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 네, Stormrider up은 이, 일업, 그에 반해 wyvern은 삼, 일업 네, 들어갑니다. 근데 mana를 네, 일단 Gate of Hell은 잘 썼어요. 네, 근데 여기서 네, 금방 녹죠. 대규모 부대에 네, 답이 없습니다. 문라이트가 있어야지 그나마 어떻게 이거 아이번이라도 대박내면 잡아볼 수 있는데 그럴 수 있는 상황도 안 되죠. 그냥 어택땅만 찍어도 이제 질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여기 멀티가 정말 중요했는데, 네, 그레이 일일사일도 그걸 알아서 여기에 전병력을 투자했지만 셀린도 여기서 쓰러질 것 같아요. 네, 지지 나왔네요. 이렇게 해서 세 번째 경기는 만두 암흑동맹이 승리했습니다. 네, 돈이 이십구만 차이가 났네요.